윤영철! 윤영철!
오늘로 진짜 하나 됩시다.
경륜 높고 유능하고 정말 대단한 우리 선배 정치인 이낙연 전 대표님 말씀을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성남 시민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우리 이재명 후보 틀림없이 지지해달라는 부탁을 드리고자 왔습니다. 이재명 동지의 승리는 민주당의 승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의 승리가 될 것이다.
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은 여기가 바로 이재명과 그의 가족들이 생계를 유지했던 곳입니다. 함께 잘 사는 세상, 좌절해서 이 세상을 포기하고 싶은 사람이 없는 세상, 일하면 내게도 기회가 주어지고 나도 성공할 수 있다고 믿어지는 그런 세상 여러분 만들고 싶지 않습니까? 어려운 환경에서도 최선을 다해 일하는 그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보다 몇 배, 수십 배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앞으로도 여러분을 위해서, 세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, 여러분. 고맙습니다.
힘내세요. 반드시 승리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힘내주세요.